자, 이제 본격적인 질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위원님들 좀 이거를 떼주시죠. 충분히 잠깐만요. 의사진행 발언 제가 드리겠습니다만은 제가 간곡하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정치적 의사표현을 저는 충분한 시간 동안 30분 이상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자, 국민의힘 의원님 여러분 자제 부탁드립니다. 저기 이렇게 붙이고 상호 간에 질의를 하면 이게 오늘 정치적으로 충돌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내실 있는 국정감사를 진행해야 될 의무가 있는 위원장으로서 여러분께 충분히 제가 우리 간사님께서 개의를 하라 그래서 개의를 해서 그 기관장의 인사 말씀까지 들었습니다. 이게 30분이 흘렀고요. 충분히 민주당의 생각이나 정치적 의사 표현은 했다고 생각합니다. 의사진행 발언 충분히 드릴 테니까 좀 팻말은 좀 거두시고 저희들이 좀 원활하게 국정감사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 좀 해주세요. 저도 민주당 의원님들 말씀 제가 더 수용하고 하지 않습니까? 의사진행 발언 제가 충분히 의원님 원하는 만큼 드리겠습니다. 이거 좀 왜냐하면 이게 지금 의사진행 발언을 팻말을 가지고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국민의힘 의원들이 붙여요. 그러면 위원장으로서 참 이거 원활하게 국정감사 진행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발언하기 전에, 의원님들 발언하기 전에는 이거는 좀 걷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 말씀을 좀 들어주십시오. 아니, 의사진행 발언을 여기서 하면, 여기서 붙이고 하면 이것도 충돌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지금 준비된 거를 좀 제가 국민의힘 의원님들과 자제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조금, 예. 우리 간사님하고 우리 고민정 최고위원님, 박찬대 최고위원님 안 계시나? 또 우리 변재일 선배 의원님 좀 이렇게 협의를 하셔, 저 이인영 전 원내대표님 좀 이렇게 좀 협의를 하셔가지고, 예? 예? 아니, 저기 최다선 의원님도 계시고 또 이인영 우리 장관님, 전 장관님, 원내대표님, 또 현직 최고위원님 두 분 계신데 좀 이렇게 좀 제 부탁을 좀 들어주십시오. 제가 의사진행 발언 드리겠습니다. 의사진행 의원님들 발언할 때 이거 팻말 들고 있으면 그 국민의힘 의원님들 팻말 듣고 발언하면 이게 오늘 제대로 진행이 되겠습니까? 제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특히 우리 과방위에 중진 의원님들 많이 계신데 또 지도부도 계시고 우리 간사님도 계시고 자, 이렇게 하면 자, 조용히 해 주십시오. 자, 조용히 해 주십시오. 조용히 해 주십시오. 조용히 해 주십시오.
<laughs> 이렇게 또 하는 게 모양이 좋을까요? 민주당, 국민의힘 붙이고 서로 막 의사진행 발언하고. 아니, 우리 국정감사가 이렇게 정치적 발언이 오가는 데가 아니잖아요.
아니, 정치적 발언이 오가는 것이 아니고.
아니요. 국정감사는 기관에 대해서 잘못된 것도 따지고 또 정책 제안도 하고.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의원님들 발언 속에서 하시고 이렇게까지 하면 할 수 필요 있냐고요.
인사청문회 그때 할게요. 그때 할게요. 아니, 할 수 있어요. 그거에 대한 국민들이 판단을 하시겠죠, 그러면.
이동훈 기사가 인사청문 대상입니까?
아니, 세상에 21년도 국정감사할 때는 그래 무슨 전혀 과방위와 관계도 없는 무슨 대장동 특검 수용하라는 무슨 피켓을 붙이면서 하지 않았어요. 무슨 그런 적이 없다고 이렇게.
과방일이지.
아니, 그러면 그때 그렇게 한 거에 대해 사과하실 수 있어요? 그럼 안 할게요. 사과하세요, 그러면. 그때 뭐라고 하는지 알았어요? 박성준 간사 뭐라고 했냐면 우리의 의사표현은 국민을 상대라는 것이다.
자, 국정감사 회의장 정돈을 위해서 정회하겠습니다.
여당은 기분 나쁜 소리라 다 들어야